네, 안녕하세요. 곰팡이 단열 전문 클린헌터 임채동입니다. 아, 저희가 오늘 현장 작업을 하고 급하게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어, 급하게 사무실 들어온 이유는 저희가 이제 그동안에 몇 번 공지를 드렸던 어, 무료 이벤트 시공 때문에 저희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무실에 지금 들어와서 지금 좀 작업복 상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희가 어, 공지 드렸던 것처럼 어, 그동안의 곰팡이나 결로, 어, 단열 문제로 인해서 어, 생활에 불편함이 있으셨다고 하면 저희가 그분들 중에 한 분을, 사례자를 저희가 뽑아서 저희가 전액 무료 시공으로 어, 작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 저희 사례자분들은 이런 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어린 아이가 있거나 또는 노약자가 있거나 또는 환우 가정이거나 아니면 뭐 한부모 가정, 예, 여러 가지 사회적 취약계층이면 어, 저희가 도움을 드리는데 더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곰팡이는 없지만 집이 너무 춥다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저희가 그동안에 축적된 노하우와 데이터를 활용해서 저희가 최상의 단열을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 일회성으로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워낙 과분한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좀 앞으로 지속적으로 어, 사회공헌 차원에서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혹시라도 안 되셨더라도 크게 실망하지 마시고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이렇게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꼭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역은 저희는 원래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만 작업을 하고 있지만 저희가 되도록이면은 전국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어, 전국 시공으로 저희가 이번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부산이더라도 또 그 외에 더 먼 곳이라도 의뢰해 주시면 저희가 어, 사례 읽어보고 꼭 필요하시다고 하면 한번 추첨해서 저희가 무료 이벤트로 진행해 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아, 저희가 또 감사한 게 저희 협력업체에서 뭐 단열재 회사도 있고 그 관련된 뭐 마감재 회사도 있는데 어, 좀 동참하고 싶다 이렇게 해주신 사장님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저희가 요번 첫 해에는 저희가 순수 자비로 어, 저희만의 그 직원들과 함께 합심해서 어, 하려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마음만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번 일 회차 지나서 만약에 이 회차, 뭐 삼 회차 이렇게 갈 때는 다시 이제 저희 협력업체 사장님들께서도 같이 마음을 좀 전할 수 있는 어, 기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또 도움 주신다고 하셨던 협력업체 사장님들도 아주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작업 범위는 뭐 베란다 또는 집 내부 뭐 어디든지 상관없습니다. 뭐 곰팡이나 결로 단열이 문제인 곳은 저희가 어디든지 시공 가능하고요. 어, 저희가 우선은 기준은 방 한 칸으로 잡았는데 저희가 봤을 때 좀 다른 곳까지 좀 많이 필요한 곳이 있다 그러면 저희가 최대한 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이벤트 함에 있어서 어, 영상 컨텐츠로 제작은 하지만 거기에 뭐 보여주기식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인터뷰를 하거나 뭐 이렇게 사례를 설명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가 현장 내에서 뭐 작업하는 모습 내에서만 저희가 촬영할 예정으로 있고요. 뭐 기회가 되신다면 같이 영상에 동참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고요. 저희가 그런 부담 없이 어, 신청해 주셔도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사례 모아서 저희가 한 분을 꼭 추첨을 해서 저희가 좋은 시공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은 저희가 보통은 현장이 지금도 이제 한두 달 정도는 항상 이제 예약이 완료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문의 주실 때 저희가 좀 신속하게 어, 방문 드려서 서비스도 해드리고 해야 되는데 좀 그렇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좀 최대한 빠르게 서비스가 이루어지도록 저희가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함에 있어서 뭐 결로나 단열 또는 곰팡이 이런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저희가 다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궁금하신 것도 댓글 주셔도 되고 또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분들 중에 한 분을 뽑아서 저희가 무료 시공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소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베란다도 가능하고 뭐 천장 단열도 가능하고 또는 뭐 외벽 쪽 모든 공간 내에 결로, 단열, 곰팡이 관련된 거는 모두 저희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세부적인 내용은 어, 커뮤니티를 통해서 공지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으로 있고요. 그보다 또 궁금한 게 있다고 하시면 또 댓글로 주시면 저희가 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